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조아 오두막 쉼터를 설치하러 전라남도 진도 가사도에 위치한 진도서초등학교 가사도 분교에 도착했어요. 예쁜 벽화가 그려진 진도서초등학교 가사도 분교가 참 평화스럽네요. 가사도 분교는 심해항에서 배를 타고 한 시간 더 들어가야 해요. 아침 일곱 시 배를 탔는데 일출이 참 예쁘네요. 유치원 선생님께서 반갑게 맞이해 주시며 예쁜 오두막 쉼터가 설치되기를 손꼽아 기다리셨다고 하네요. 유치원 마당 앞에 오두막 휴게쉼터를 설치했어요. 오두막이 완성되니 유치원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오두막 쉼터에 앉아 제잘제잘 신이 났어요.
아, 안녕. 아, 남자친구들이 있구나. <laughs> 그러니까 일할 때, 일할 때 힘내세요. 막 그러는 거예요. 아, 누가 그랬지? 힘내세요. 누가 그랬어? 일곱 살 친구? 어, 막 일하고 있는데 힘내세요. 그래요. 얘들아, 이렇게 오두막 책상 생기니까 어때, 어때요? 있으니까 좋지? 어, 좋아요. <laughs> 어, 부들부들해요.
표지판. 아, 우리 저건 아직 안 맡아봤어. 우리 여기 아- 집에 앉아서 뭐 할 수 있을까? 여기 앉아서 뭐 할 수 있을까? 밥 먹을 수 있어요. 맞아요. 간식 먹을 수 있어요. 또 뭐 할 수 있을까? 쉴 수도 있어요. 쉴 수도 있고 쉴 수도 있겠니? 손이 힘들면 손 올려놔도 되겠지요? 다리 다리가 있으면.
응, 얘들아 행복해. 음.
예쁜 가사도 섬처럼 예쁜 아이들이 참된 배움 속에 꿈을 노래하며 자라나길 응원할게요. 오두막 휴게쉼터를 완성하고 배를 타기 전 가사도 등대, 십자동굴, 들목 해수욕장을 돌아보았어요. 가사도의 아름다운 풍경을 가슴에 담아와 더욱 행복한 배송길이었네요.
가사도의 늘 푸른반 꼬마 친구들, 바다처럼 늘 푸르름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